안녕하세요. 집사 파더입니다. 오랜만에 강론 영상을 올리네요. 오늘 복음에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파타라는 말씀이 나오는 내용입니다. 복음의 시작에서는 지역이 어디인지부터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시돈과 티로를 거쳐 데카폴리스 지역을 가로질러 갈릴레아로 오셨다고 합니다. 데카폴리스는 열 개의 도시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죠. 이 지역은 요르단강 동쪽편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굳이 해안가였던 티로와 시돈을 거쳐 데카폴리스까지 나아가시면서 갈릴레아 호수로 오십니다. 그리고 말 더듬는 이를 만나십니다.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이민족들의 땅을 가셨다가 갈릴레아 호수로 오시면서 이민족들이 갈릴레아까지 예수님을 따라서 오지 않았을까요? 수많은 기적을 일으키는 예수님을 따라서 갈릴레아까지 오지 않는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나를 고쳐줄 능력이 있는 사람을 따라 나선다는 것은 당연한 모습이죠. 그리고 그런 그들은 복음서에서는 귀가 닫히고 말을 하지 못하는 이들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단순히 몸의 장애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을 알지 못하던 사람들이 하느님을 알게 됨을 통해서 귀와 입이 열리는 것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결국은 하느님을 통한 구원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구원은 유다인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이민족들에게도 열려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는 오늘 복음을 통해서 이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생각하게 합니다. 성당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기도 생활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필요한 것은 하느님께 대한 확실한 믿음이고 믿음을 통한 신뢰 관계입니다. 오늘 독서를 살펴보면 그 내용을 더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솔로몬 임금이 통일왕국을 이루었던 기원전 십 세기가 배경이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 솔로몬이란 인물은 하느님의 총애를 받고 지혜가 뛰어난 인물이었습니다. 심지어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을 방문하여 솔로몬을 보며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의 지혜가 뛰어나다고 하는 것은 그를 반밖에 표현하고 있지 못하다.
그러면서 솔로몬의 종들을 칭찬합니다. 종들이 입고 있는 옷의 정갈함, 움직임, 말투 등 모든 것들을 칭찬하죠. 그리고 그것은 솔로몬을 진심으로 존경하는 데서 오는 것을 알고 소문보다 더 훌륭한 인물이란 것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이 솔로몬도 말년에 가서는 하느님의 총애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 이유는 이민족 출신인 아내들을 위해서 그들이 모시는 신을 위한 산당을 만들기 시작하면서부터입니다. 어쩌면 그 시작은 솔로몬이 아내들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시작되었을지도 모릅니다. 타지에 와서 마음 줄 곳 하나 없는 그녀들에게 자신들의 신을 모실 수 있는 산당을 마련해 준다는 것은 큰 위안이 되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종교가 하나의 국가였던 당시의 상황으로 보면 그것은 좋지 못한 선택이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그런 솔로몬에게서 멀어지게 되셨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두 번의 경고를 주었음에도 변함없는 모습을 통해서 그의 믿음이 변화된 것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새로운 인물을 세우면서 솔로몬을 벌하십니다. 예로보암이란 인물을 내세우게 되고 그를 북이스라엘의 임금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이로써 통일 왕국이었던 이스라엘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분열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죠. 북이스라엘의 임금이었던 예로보암은 성전이 있었던 남유다로 사람들이 몰려갈 것을 염려해서 베텔과 단에 제단을 쌓고 그곳에서 제물을 바치게 합니다. 이를 토대로 북이스라엘은 하느님의 뜻과 점차 먼 여정을 떠나게 되고 결국은 이백 년 뒤에 몰락하게 됩니다. 남유다도 비슷합니다. 르하브암 임금을 시작으로 하느님께 뜻을 모으려 했지만 지방의 산당들에서 제물을 바치는 것을 일정 부분 허용함으로써 완전한 개혁을 이루어내지는 못하였습니다. 이후 히즈키야 임금이 어느 정도의 개혁을 이루었지만 므낫세 통치 쉰다섯 해 동안 선왕의 개혁을 무위로 돌려버렸습니다. 므낫세는 산당과 우상 숭배로 몰아갔던 것이죠. 이러한 뿌리는 너무 깊어서 이방 신들의 숭배를 몰아내고 산당들을 헐어버린 요시야의 종교개혁 이후에도 여전히 사라지지 않았고 결국 북왕국의 전철을 그대로 밟아 바빌론에게 멸망당하고 맙니다.
오늘 우리는 솔로몬을 통해서 하느님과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솔로몬은 누구보다 하느님께 신뢰를 두었던 사람이고 그에 대한 선물로 지혜를 얻었지만 아내들을 위한다는 마음으로 인해 산당을 짓고 우상숭배를 허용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결국은 이 모습은 하느님 보시기에 좋지 않았죠. 그래서 통일왕국도 분열되고 북이스라엘도 남유다도 결국은 망하거나 유배를 당하게 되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복음서에서는 이민족 병자가 구원을 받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유다인이 아닌 인물도 믿음을 통해서 구원받게 된다는 이 표징은 하느님께 마음을 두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합니다. 우리도 하느님께 마음을 두는 참 신앙인이 되도록 노력합시다. 사랑합니다.